하게 되면은 잔 포드라고 하는 포인트가 나오는데, 잔 포드는 그 당시에 영화를 촬영했던 영화 감독 이름이고요. 그 사람도 거기서 영화를 엄청나게 많이 찍었기 때문에 아예 그냥 그 사람 이름을 붙여가지고 잔 포드 포인트라고 이름이 붙여졌는데 한 번쯤 가보실 만합니다. 되게 멋있어요. 특히 이제 서부 영화 좋아하시는 분들은 한 번쯤 가보시면 아주 굉장히 흥미로울 겁니다. 그리고 이제 그것뿐만 아니라 거기서 영화 촬영 되게 많이 했는데 서부 영화의 대표적인 작품은 역마차라고 하는 그 작품을 거기서 찍었고요. 그 다음에 우리가 들어서 알만한 영화들이 몇 가지가 있는데 그게 이제 첫 번째가 뭐냐면 Back to the Future이라고 하는 영화 있어요. 시리즈 세 번째를 거기서 찍었다고 합니다. 그리고 이제 인디애나 존스라고 하는 영화 있죠. 인디애나 존스 영화의 그 불의 성전도 거기서 찍었다고 하고요. 그 다음에 포레스트 검프라고 하는 영화도 거기서 찍었습니다. 뭐 얘가 왜 뛰는지 모르겠지만 자기가 3년 동안 열심히 뜀박질합니다. 그래가지고 뭐 처음에는 멀쩡하게 시작했는데 나중에 보니까 막 수염이 막 가슴까지 내려올 정도로 시간이 오래 흘렀어요. 그리고 뭐 하도 오래 뛰다 보니까 지역 신문에 막 나오죠. 그래가지고 아, 이 사람이 며칠 날 정도에 이 지역을 지나간다. 그러면 사람들이 그걸 보고서 또 그 사람을 막 또 따라가요 또. 그래가지고 뭐 마지막.